바둑공부방입니다. 카타고로 다시 보는 사카다의 묘 시리즈. 이제 마지막 그 오 장 뒷부분에 묘수풀이 열네 개가 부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거에서 이제 지난번까지 육 번까지 했고요. 또 이제 칠, 팔, 구 번 그 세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묘수풀이니까 생각하는 시간 조금 갖고요. 풀어보도록 합니다. 한번 흑선으로 한번 해보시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뭐 바로 옆에 있는 문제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 얼핏 들어오는 수는요, 여기 이제 한 점을 준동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웅크리는 수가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백이 먹여치면 그냥 따면 그만이죠. 이렇게 막더라도요, 치중 가고 또 먹여치면은 그냥, 아니, 따면은 이렇게 먹여치면 됩니다. 이 백을 활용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는 수는. 자, 그래서 여기서 백은 그냥 끊는 건 지금처럼 되고요. 여기서는 백이 흑이 이렇게 뒀을 때 이렇게 한번 살짝 젖혀보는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은 여기 수상전 때문에 이걸 잡아야 되겠죠. 자, 이렇게 잡는다면은 이제 이걸 막고요. 치중 올 때 이걸 따면은 항상 이 두 점 요 모양은 따는 게 선수가 된다면, 즉 다시 말해서 흑이 먹여줄 틈이 없다면은, 지금 먹여줄 틈이 없죠? 살게 됩니다. 그러니까 두 점 먹고 무조건 잡힌다가 아니죠. 따는 수가 선수가 되면 삽니다. 자, 이것은 이제 흑이 실패를 했죠. 자, 그래서 어떻게 돼야 될까요? 그렇다고 여기 있는 것도 안 되겠죠. 이게 막는 게 선수가 되기 때문에 지금 뭐 치중할 틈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의 정답은 생각의 전환인데요. 치중을 먼저 갑니다. 그렇다면 이제 백은 여기서 두 집이 안 나니까 여기서 이제 반드시 두 집을 내야 되겠죠. 단순히 이렇게 끊는 것은요, 그냥 잡아버리면, 아, 이렇게 두면은 잡는 것은, 어, 이렇게 단수치고 아, 단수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두겠군요. 이렇게 두면 백이 살죠. 흑이 이걸 따야 되는데요. 이렇게 뭐 따야 되는데 이렇게 웅크려 버리면 여기 기가 막히게 귀에서 집이 나고 이 두 점은 잡혀 있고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끊었을 때 잡으면 안 되고요. 흑은 여기 단수를 쳐야죠. 자, 그럼 백이 이걸 따면은 이제 치중 갑니다. 지금 여기가 계속 이쪽이 걸려 있기 때문에 이쪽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이쪽 단수를 치는 수는 그냥 따버리면은 뭐 패 같은 것도 아니죠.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니까 이 부분에서 뭐 어떤 자충을 이용하거나 뭐 특별한 그 수를 부려서 백집이 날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는. 자, 그나마 이제 일단 백이 꼬실 수 있는 수는요, 여기 이제 구자로 가는 수죠. 치중 갔을 때. 아까 비슷한 모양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뭐 이런 거, 어, 이렇게 받아주거나 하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툭 끊어버리면 자충이 돼서 들어가질 못하죠. 여기 하더라도요. 뭐 이건 손을 빼도 되겠습니다. 그렇죠? 여기 흑이 나중에 이걸 두더라도 이게 따는 게 선수기 때문에요. 아, 이거 손 빼면 안 되는군요. 자충이 돼서 잡히네요. 자, 손을 빼면 안 되고 이렇게 할 때 이제 백은 이거 두 점 따내고 결국 이제 이런 모양이 될 거기 때문에 살아있죠. 이 부분 이걸로. 자, 그러면 요, 요럴 때 이제 흑이 잘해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는 이걸 좀 가만히 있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백은 연결이 차단되어, 차단되었기 때문에 이 흑을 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젖혀서 이 흑 여섯 점을 잡으러 가는데요. 그때 먹여치고요. 따야 되겠죠? 단수 쳐서 수를 바짝 줄여 놓습니다. 한 수밖에 안 남았죠? 자, 그러면 이렇게 쏙 들어가 버리면 백이 이쪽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자충. 여기도 못 들어가죠? 자충. 양자충으로 이 백을 잡는 그러한 문제였습니다. 조금 까탈스러울 수도 있었는데요. 그 이쪽 귀에 그 저기 집을 나는 모양에 대해서 잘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 문제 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급소가, 자, 여기는 패로 받겠죠. 패는 실패입니다. 이 문제는. 이렇게 놓는 것도 이렇게 막아버려, 어, 막아버리면 역시 이렇게 해서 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요. 여기를 이렇게 먼저 두면은 이렇게 막습니다. 자, 이렇게 막고요. 막을 때 넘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단수, 단, 이을 때 또 단수 칠 때 잇지를 못하죠. 이 뒤에 걸리는 게 있어서. 자, 그래서 이것도 실패가 되는데요. 그럼 여기서 이제 이걸 안 두고 여기를 먼저 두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여기를 잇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백은 이걸 건너가야 되는데요. 뭐 이렇게 건너가든 이렇게 건너가든 비슷합니다. 자, 어차피 이렇게 두면 백이 여기 이을 거고요. 여기 흑이 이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단수를 칠 때 역시 여기 잇지를 못하죠. 역시 백이 살았습니다. 자, 그래서 요 수수는 여기를 먼저 붙여서 요 교환을 하고 이렇게 가면은 안 되고요. 여기서는 요걸 먼저 갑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둔다면 굳이 여기 수를 메꿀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이렇게 해서 옥집내면 되니까요. 그리고 반대로 여기서 뭐 이렇게 놓는다면은 여기 그냥 갖다 붙이고요. 갖다 붙여서 집만 안 나게 합니다. 그럼 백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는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막으면 여기 신경 안 쓰고, 아까 이거를 넘어가는 수를 두는 통에 이쪽에 자충이 걸려서 문제가 생겼는데 그냥 이렇게 두면 가만히 이렇게 두면 되죠. 여기서 뭐 백이 더 이상 무슨 짓을 하더라도요, 흑이 붙어주지만 않으면 그냥 자체로 이렇게 해서 한 점 잡는 거는 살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괜히 딴 데 건드리는 것보다 일단 치중을 먼저 가나서 백이 뭐 어떻게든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받아도 그냥 여기 딱 치중을 가버리면 일단 여기를 백이 받아야 되죠. 끊으면 잡히니까 뭐 어떤 식으로 받게 되면 여기를 응수를 하지 않고, 아까는 괜히 여기를 막 건드린 모양이 돼서 뒤에 촉촉수로 떨어진 것 때문에 살려줬는데 살려줬는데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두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 이쪽 모양 보겠습니다. 자, 이 모양은요, 일단 눈에 들어오는 것은 붙이는 수인데요. 자, 일단 백은 어차피 내려가야 되겠죠. 자, 여기서 일단 단수가 몰렸기 때문에 이걸 따는 것은 이제 이렇게 받아주면은 조여서 잡히겠지만, 여기서 백은 이렇게 놓으면 이건 살죠. 잡을 수가 없습니다. 뭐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할 때 이렇게 놔서 뭐 이거 하나 끊어주게 되면은 뭐 외부 막을 때 어 그냥 단수 쳐버리면 잡혔죠. 그러니까 흑이 잡혔죠. 백은 살았습니다. 자, 그냥 있는 수이기 때문에 안 되죠. 그래서 끊어야 될 텐데요. 그땐 땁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 상황에서 백이 이렇게 놓을 때 흑은 끊어야 될 텐데요. 두 점을 따면 딸 때 이걸 이어야 되는데, 여기서 만약에 이제 이렇게 이어주면 좋겠는데요. 이렇게 막아서 넘어가, 아니, 말을 잘못했네요. 여기 백은 무조건 여기 막아야죠. 자, 여기 먹여쳐야 되는데요. 따주면은 이렇게 막아서 이것은 흑이 백을 잡죠. 연다수니까. 근데 문제는 먹여쳤을 때 이거 신경 안 쓰고 꼬부리게 되면 대책이 없습니다. 뭐 이 단수를 맞더라도 이 모양 이렇게 빠지더라도요, 최소한 비근되어 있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외부에 공배가 좀 따는 맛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뭐 빅투 나기 힘들지만 아무리 잘해봐야 빅입니다. 뭐 이렇게 놓더라도요. 지금 여기 자충이 돼서 들지는 못하는데 따는 순간 자충이 풀리니까 여기서 이제 흑이 기껏 할 수 있는 건 여기 단수 패를 들어가서 이렇게 하는 수인데요. 이건 패도 안 되죠. 이건 양패죠. 흑이 여기 패를 때릴 때 백은 이거 때리면 되기 때문에요. 이 모양은 양패입니다. 다시 패감 쓰고 때리면 때리면 되죠. 지금 계속 백이 단수가 풀리기 때문에 양피가 살, 살게 됩니다. 자, 어찌됐든 뭐 세부적인 변화는 조금 더 보고요. 여기서 수순을, 아니, 처음부터 봐야겠네요. 자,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어서 뭐 먹여치는 수를 두는 것은 여기로 먼저 기어 들어가게 되면 실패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첫, 여기서는 정확한 수순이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서는 이걸 하나 끊어두는 것이 정확한 수순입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받는 건 일로 돌로 쳐버리면 내려가질 못하니까 쉽게 잡히고요. 그렇다고 뭐 이렇게 여유를 두는 것도요. 여기를 단수를 치게 되면 그냥 일로 물어버립니다. 자, 백으로서는 지금 뭐 이렇게 차단을 해야 되는데 여기를 따버리면은 뭐 수상전이 말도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끊었을 때 이제 그나마 요게 그럴싸한데요. 자, 이때 또 흑에게 묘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싹 갖다 붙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차단을 시켜야지만 되죠. 왜냐하면 이쪽 뒤로 물러서서는 두 집이 날 수가 없기 때문에. 근데 차단을 하는 순간에 요 끌고 나오면서 이게 단수가 되죠. 그러니까 백은 이 세 점이 단수가 걸렸기 때문에 결국 두 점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이게 가만히 넘어가 버리면 지금 뭐 요거는 요렇게 지금 놓을 때 요렇게 흑이 있는 걸 먼저 두는 게 아니고 여기서 아이고 얘를 먼저 먹여칠 타이밍이 나오죠. 그러면 옥집입니다. 그렇다고 여기 집을 이렇게 막는 것은 그냥 이렇게 돼서 뭐 한 집밖에 안 나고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다시 처음부터 보면요. 흑의 급소는 백을 잡는 급소는 끊는 수고요. 뭐 아까 다른 건 다 안 되고 여기 좀 그럴싸한데 요때 흑이 여기 딱 갖다 붙이는 수만 보이면 되겠습니다. 차단을 할 때 끌고 나와서 세 점 단수가 걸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두 점을 따야 됩니다. 그때 넘어가 버리면 이렇게 백이 빠질 때 먹여칠 타이밍이 나오기 때문에 이게 옥집이 되고 잡히는 모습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한 세 문제 풀어봤는데요. 정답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모양의 정답은 먼저 치중, 백이 살짝 꼬실 때 그냥 잇고요. 넘고 이런 모양이 됐을 때 쑥 들어가면 양자충으로 잡는 모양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모양은 섭줄 하나 빼놓고 여기 치중을 먼저 가는 게 중요했죠. 치중을 먼저 가서 백이 뭐 어디를 받든지 간에 그 다음 선 열로 가면 됩니다. 자, 이수로 인해서 뭐 요 한 점에 요 세 점을 백이 살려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든 받아야 되는데요. 그때 이런 식으로 나서 이쪽만 집이 안 되게 되면 됩니다. 괜히 여기만 수만 안 메꿔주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이쪽 문제는 끊고 백이 빠지는 정도인데 여기를 들어가서 막으면 툭 치고 나오면 딸 수밖에 없을 때 넘어가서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로 잡히게 되는 그러한 문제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세 문제 모두 정리했고요. 네, 다음 시간에 나머지 문제들 계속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